여러분 안녕하세요, 렁바입니다. 오늘은 바로 요괴 뽑기 두 번 할 수 있는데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네요. 제가 언제 제가 실수로 눌렀다가 아더월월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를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댓글로 좀 적어주세요. 자, 그리고 일단은 짜고 어디 갔냐? 얘랑 어디 갔냐? 여기 있다. 나 이렇게 넣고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 일단 악의 손 싫어. 네, 악의 손, 왼손은 악의 손이었습니다. 오른손 한번 가보겠습니다. 헛! 어! 아! 이거 실화임? 이거 실화임? 이거 실화 맞아? 각성 트러블 나왔어. 와, 클래스 봤습니까? 역시 오른손이야. 내가 얘를 훈련을 너무 많이 시키니까 얘도 세진 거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요. 와, 각성 나다, 각성. 자, 일단은 오늘은 일단 모르겠는데 여러가지를 한번 플레이 보도록 하기 전에 한번 연기살이한테 이 킹왕짱 경험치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화해라. 헛! 어! 연귀다! 아싸! 드디어 진화했어. 연귀로. 호!
드디어 연귀로 진화시켰구나. 내가 너를! 자, 오늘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오늘 이렇게 각성 틀어박지를 뽑아봤습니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짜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각성! 이거 주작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거 절대로요. 이거 절대로 주작 아닙니다. 이건 절대로 주작이 아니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느낌이야. 너무 좋아. 뭔가 새로운 느낌이 있어서 아주 좋네요. 일단 이거를 눈을 뜨고 있는 얘한테 노리면은 안 되고, 눈을 감고 있는 얘한테 써주면은 됩니다. 이렇게 쓰시고, 보노보노 필드 식시기를 바꿔주고, 이렇게 이으고 방어 모드 써주시고, 표청도 많이 많이 모아주시고, 이렇게 표청 파이어. 오케이, 아싸라나비 좋아요. 아싸라나비로 해주고, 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야, 잠깐만. 아까 뭐냐? 짱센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짱센 각성을 얻었습니다. 각성. 왕두꺼비였으면 짱 좋았는데 그래도 각성이잖아요, 여러분들. 이득 본봅니다. 이득, 이득. 뽑기를 잘했어.
진짜 놀라워요. 아주 놀랍습니다. 와, 틀어박지만 엄청 기운이 들어갔네. 또 한번 모아서 또 이렇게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자, 일단은 오늘의 컨텐츠는 연귀랑 각성 틀어박질은 몰랐는데 어쨌든 얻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빠!